근데 커서 오히려 이제 내가 배려하게 되는 건 뭔지 알아? 뭔가 주위에 소식자들이 있으면은 <laughs> 소식자들이 있으면 내가 대식자가 되는 느낌이야. 그런 친구들이 꼭 있어요. 사람들이 그 위는 작은데 다양한 거 먹고 싶은 이 친구들과 모임, 뭐 가족들과 모임 하다 보면은
오늘 내가 그렇게 살이 찐 핑계 아님.
다양한 거 먹고 싶은데 다 먹을 그건 안 돼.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곰이다 보니까 다 잘 먹어서. <clears throat> 소식가들 근데 다 빠진 거야 그거? 어이가 없어. 위는 넣다 보면 늘어나요. 진짜. 지금 나도 안 먹다 보니까 줄어든 거지요? 다시 넣다 보면 또 금방 늘어나 위는 어? 그 다 위 늘어날 만큼 안 먹어봐서 그래요? <laughs> 저 옛날에 잘 먹을 때는 어?
위도 근육이야 단련할 수 있어.
저 옛날에 잘 먹을 때는 진짜 그 완전 바짝 튀긴 통닭은 사실 살이 별로 없어서 예시가 좀 그렇고 그 누룽지 통닭 같은 거 있잖아요. 뭔지 아시죠? 완전 그냥 닭 한 마리, 커다란 닭 한 마리로 돼 있는. 저 그런 거 두 마리 먹고도 여유로웠어요. 진짜 잘 먹을 때는. 물론 지금은 한 마리 먹으라도 못 먹을 거예요. 위가 너무 작아져서. 요즘은 워낙 좀 적게 먹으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. 옛날엔 그 정도로 잘 먹었어. 근데 이거는 어릴 때부터 집안에서 훈련을 받았어. <laughs> 우리 집이 다 손이 크고 좀 그 할머니 쪽이 장사 체질의 집안이다 보니까 이제 그 할머니의 한 공기가 남의 집으로 따지면 거의 2.5 공기야. 할머니한테 국수 삶았다 그래서 국수 달라 그러면은 한 3인분을 1인분처럼 주셔. 그리고 너무 많다 그러면 에 뭐가 많아, 그거 먹으면 다 먹을 수 있어. 그래서 쑥쑥 들어가 막 이런 느낌으로 항상 훈련을 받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어릴 때부터 항상 bulk up을 하면서 컸죠. 근데 어릴 때부터 그렇게 먹고 bulk up만 하면은 그게 다 살로만 되거든요. 근데 정말 좋았던 저의 터닝 포인트, 계기가 되었던 그 6학년 때, 초등학교 6학년 때 좋아하게 된 여자아이한테 차이고, 내가 돼지라서 그런 걸까? 근데 좀 살쪘어. 왜냐면 집에서 그렇게 먹이니까 진짜 통통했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그 겨울방학, 봄방학 거진 4개월의 기간 동안 줄넘기만 했어. 새벽마다. 새벽부터 자기 전 이렇게 계속 줄넘기만 하니까 어릴 때는 살이 금방 빠지더라고요. 근데 그게 다 키로 가가지고 중학생 때 갑자기 확 컸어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서 등치도 같이 커가지고. 사랑의 힘이라. 나 근데 진짜 드는 생각이 막 어른들이 막 초딩들 사랑 보고 그거 뭐지 그게 사랑이냐? 소꿉장난이지 막 이런 말 하잖아. 근데 가장 순수한 사랑을 하는 건 진짜 초딩 때인 것 같아. 그 초딩 때 그 감정. 사실 그래서 막 첫사랑을 못 잊는 사람들도 있잖아요. 첫 짝사랑이든 뭐든 간에. 왜냐면 그 감정은 커서는 느끼기 좀 힘들거든. 그때 처음 그 딱 사춘기 직전에 뭔가 이성을 좋아하게 뭔가 내가 누군가를 좋아하게 됐다라는 그 감정을 처음 느낄 때 그 느낌은 커서는 다시는 못 느껴요 뭔가. 제가 느끼기에는. 그래 가지고 나는 오히려 그 사랑이 더 특별한 것 같아. 어릴 때 경험하는. 어? 왜냐면 이게 사람이라는 게 크면 클수록 점점 누군가를 좋아하게 된다는 마음도 이성적으로 막 인제 머리를 굴리게 되거나 할 때가 더 점점 많아지고 계속 무언가를 더 보게 되잖아요 아무래도. 그러다 보니까 그 초딩 때 처음 느꼈던 그런 감정 같은 거는 느끼기가 쉽지 않아. 신기하다. 전 첫사랑이 부끄러운데. 아이 뭐 공개 고백이라도 하셨어요? <laughs> 뭐 장기자랑하다가 땡땡방 땡땡이 막 이랬나? <laughs> 찐이면 어쩌려고. 아니야. 그럴 리가.
저기요.
미안해요. 진짜예요? 아니죠? 죄송합니다. 아니 난 근데 그런 걸 한 중학생 때까지는 그럴 수 있다 생각하거든? 나 근데 고2 땐가? 와, 나 복도에서 고백하는 얘 봤었거든요. 두드려 맞았어.
나 거짓말 안 치고 고백한 당사자한테 두드려 맞는 고백은 처음 봤어. 거기서. 그게 남의 학교 축제 기간이었거든요. 그 학교 가가지고 축제 기간에 그 친구가, 너 모르는 친구야 심지어. 다른 학교에서 온 것 같아. 어떤 애한테 고백을 하는데 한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모든 시선이 걔네 둘한테 막 이렇게 싹 가고 하는데 그 여자애가 고개를 못 들더니 고개를 숙인 채로 걔를 좁혀는 거예요. 진짜 말 그대로 그냥 때리는 수준이 아니라 진짜 좁힌다에 가까웠어. 진짜로. 그냥 마치 그 밟는다고 하죠. 그러니까 진짜 막 그런 느낌으로 진짜 와 그냥 막 야 나 와 나 진짜 야. <clears throat> 그때 들은 소문으로는 학원에서 알게 된 사이인 것 같은데 <laughs> 어. 공개 고백은 그 정도로 위험한. 사실 이제 커서 생각하면 다들 안 그럴 거야. 왜냐면 공개 고백이라는 것 자체가 일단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전혀 들어가 있지 않은 행동이란 말이죠. 상대가 당연히 좋아할 순 있는데 그거를 확인한 거 아닌 이상 그런 뭐 만약 그런 막 낭만이 그런 로맨틱한 무언가를 원했던 사람이면 모르겠어. 사실 그 로맨틱하게 느끼는 사람이면 모르겠던데 그걸 확인한 게 아니고서 공개 고백을 한다는 거는 사실 상대방 당사자의 그 배려가 전혀 들어가 있지 않은 진짜 존중이 하나도 없는 고백 방식인 걸 인제 어른 돼서는 다 알 테니까. 음. 그쵸. 공격이라고 하죠 그거는. 어?